중국에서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어떤 욕심 많은 부자가 죄를 지어서 재판관에게 신문을 받고 이제 판결을 내리게 되었답니다. 재판관은 세 가지 벌을 제시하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벌금으로 은 50냥을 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채찍 50대를 맞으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생마늘 5근을 네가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야, 돈 낼 거냐? 몸으로 때울 거냐? 마늘을 먹을 거냐? 고민하다가요, 이 욕심 많은 부자가요, 재판관님, 저 마늘 먹을래요. 그래요. 그래서 마늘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 진짜냐? 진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늘 잘 잡수십니까? 5근입니다. 5근. 처음에 한 근을 먹으려니까요, 몇 개 먹다가 온 몸이 그냥 오장육부가 타오르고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려서 한 근을 먹다가 더 이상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관에게 하소연합니다. 재판관님, 재판관님, 이 마늘 도저히 못 먹겠어요. 그럼 어떻게 할게요? 나 몸으로 때울게요. 채찍 50대 때려주세요. 정말이냐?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끌고 가서 누워라. 딱 누워놓고 채찍을 50대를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 10대쯤 맞았는데 <laughs> 너무 아픈 거예요. 온몸이 그냥 피멍이 들고 얼마나 힘들지 몰라요. 도저히 못 견디니까 이번에도 재판관님, 재판관님, 도저히 못 맞겠어요. 그냥 50대, 50냥, 은 50냥 낼게요. 그러니까 재판관이, 아니 진작 처음부터 그러면 은 50냥으로 결정하지. 그러면 덜 고생하고 좋을 텐데 왜 그랬냐? 여러분, 욕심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잘못 선택할 때 선택을 잘못할 때 우리 인생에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축복하시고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한번 크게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제가 바른 선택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참 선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은 선택의 연속인 거예요. 항상 올바른 선택한다는 것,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결정을 한다는 것이 인생의 성패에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과거에 이런 광고가 있었어요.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요즘에는 10년이 아니에요. 평생을 좌우한다 그래요. 저는 이 말에 보태고 싶어요. 순간의 선택이 우리의 영혼을 좌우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설교하다가 준비하다가 옛날 생각이 났어요. 제가 학교 마치고 아이들하고 집에 갈 때요, 우리 아이들이 전부 다 개구장이었어요. 물론 저도 개구장이었어요. 그때 가방 메고요, 우리 둘이 모여가지고 그랬어요. 야, 어디로 갈래? 한번 튀겨봐라. 그래가 손으로요, 침을 튀겨가지고 다 침이 어디로 튀었노? <laughs> 침 튀긴 방향으로 우리가 다 따라가다가요, 엄청 고생했어요. 어머니한테 야단 맞고 벌쓰고. 여러분, 제가 어릴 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순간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친구들이 다 그렇게 하자니까 따라가다가 얼마나 제가 곤욕을 치른 게 많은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에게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십시오. 역사의 성경에도 잘못된 선택을 해서 오점을 남긴 오늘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의 이름이 빌라도예요. 여러분, 그 당시 로마는 온 지중해 연안의 나라들을 점령한 대로마 제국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민 통치를 이루기 위하여 각 나라마다 분봉왕을 세웠어요. 분봉왕은 뭐냐? 그 나라 출신의 사람으로 하여금 왕을 세워서 그 나라를 통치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분봉왕도 그 나라 사람이니까 로마에 항거하는 일이 종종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로마의 군대들과 함께 총독을 파견해서 그 나라들을 견제하고 로마의 지시에 잘 순종하도록 정치를 한 거예요.
자, 본디오 빌라도는 예루살렘에 거하면서 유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총독으로 그 땅을 잘 치리하도록 부름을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빌라도는 로마의 그 힘을 배경으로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 명절을 맞았어요. 이스라엘의 최고의 명절은 유월절이에요. 그 유월절은 무슨 날이냐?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며 감사하는 축제예요. 자, 오늘 성경에 보니 그 유월절에는 하나의 전례가 있었어요. 어떤 날 명절이 시작되면 죄인 한 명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어요. 대사면의 전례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 6절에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바로 그 말이에요. 자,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예수님이 죄 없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입으로 두 번씩이나 많은 사람들 앞에 이 사람은 죄가 없다고 똑똑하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3장 22절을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여러분, 누구의 말입니까? 빌라도의 말이에요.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밤새 신문하면서 죄가 없음을 잘 알았습니다. 심지어 더 재미있는 것은 마태복음 27장 19절에 보십시오. 빌라도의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무슨 말입니까? 빌라도의 부인이 밤새 잠을 못 자. 꿈이 시끄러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 건드릴까 봐. 그 사람 옳은 사람이라 죄가 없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서 남편 빌라도 총독에게, 여보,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그 사람 죄 없어요. 제가 밤새 잠을 못 잤어요. 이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고로 오늘 성경에도 보니 빌라도가 부인의 말을 안 들었네요. 하여튼 옛날이나 지금이나 여자의 말을 안 들어서 신세 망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부인들이 좋아하지도 않으시네. 그렇죠, 그죠? 부인 말을 잘 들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면을 마음에 새기지 않고 처음에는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작전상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도하는 거예요. 누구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자기는 이미 마음속에 예수님 놓아주려고 생각하고 그렇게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 자, 9절 10절을 읽겠습니다. 잘 보세요. 빌라도가 뭐라고 말하는지. 시작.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죄 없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이 짜고 예수님을 시기 질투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죄 없는 예수를 고발한 거라는 걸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는 어떻게든 설득해서 바라바가 아니라, 그 당시 사람을 죽인 바라바가 아니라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11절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뭐라고 말하느냐? 잘 보세요. 시작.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대제사장들이 사람들 충동하는 거예요. 누구를 놓아주라고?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아니, 이렇게 사람을 죽인 죄인을 왜 놓아줍니까? 예수님을 놓아줘야 되지. 그런데 여러분, 더욱 당황스러운 것은 12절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12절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13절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우리를 구원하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그에게 칭송과 존경을 보내면서 우리를 구원하달라고 애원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며칠도 채 못 가서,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은혜 받았던 사람들이 며칠도 못 가서 오늘 대제사장들이 충동하니까 예수를 못 박아라. 그것도 십자가에. 여러분, 그 당시에 십자가형은 정부를 전복시킬 음모를 꾸민 사람들, 그러니까 오늘말로 대반역죄인들을 사형에 처할 때 십자가에 처했습니다. 예수님이 로마를 반역했습니까? 예수님이 반역죄인입니까? 분명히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 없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충동질에 의해서, 대제사장들이 충동하고 사람들이 흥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니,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 보십시오. 14절 15절 빌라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잘 한번 읽겠습니다. 끝으로 14절 15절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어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무엇 때문에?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을 건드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혹시 사람들 건드렸다가 나를 향해서 공격하고 그리고 로마에 대해서 반역할까 봐 그는 자신의 이익과 안위를 위해서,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아무 죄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 순간의 선택이 오늘 빌라도에게 평생의 불행의 원인이 됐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그 다음에 안 나옵니다만 역사에 보면 빌라도가 오랫동안 잘 살았을까요? 행복했을까요? 아니요. 로마 역사의 기록에 보면 빌라도는 AD 25년부터 35년까지 유대 5대 총독이었어요. 10년밖에 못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사마리아 학살죄를 벌인 그 죄로 로마가 빌라도를 소환합니다. 자신의 잘못이 발각돼서 빌라도를 소환한다니까요. 그럴 때 빌라도가 로마로 본국으로 들어가면 자신의 죄가 추궁될까 봐 빌라도는 그 자리에서 자살했습니다.
자살했다니까요. 행복했냐는 거예요. 아니에요. 비참하게 자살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후로 빌라도는 아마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을 거예요. 오늘 여러분 사도신경 고백했죠. 오늘도 우리 전 세계 예배 개신교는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왜 이렇게 고백합니까? 사실 예수님을 죽인 사람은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그 당시 기득권을 가졌던 종교 지도자들이고, 그걸 모르고 선동하는 바람에 충동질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주장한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 매주일마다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지금도 역사에 본디오 빌라도는 오점을 남겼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간절하게 부탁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앙의 성도들이 정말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믿음의 선택을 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럼 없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한번 묻고 싶습니다. 예수님입니까? 돈입니까? 예수님입니까? 사람입니까? 주일 성수입니까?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내 취미, 내 즐거움입니까? 세상의 쾌락입니까? 신앙입니까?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선택을 하며 하나님 앞에 사시겠습니까? 사람들 앞에는 감출 수가 있어요. 안 그런 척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다 보시고 계시잖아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간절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우리 중앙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선택을 해서 그 길이 비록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비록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험난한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오늘 부른 찬양처럼 사명을 갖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책임져 주시고 놀랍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가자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이 이 흔들리는 세상에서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예수를 선택하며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결정을 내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어떤 젊은 청년 둘이가 밤새 한잔하고 이제 이렇게 의논한 거예요. 야, 술 한잔 했으니 기분 좋은데 우리 도박장에 가자. 좋다. 오늘 실컷 놀아보자 하고 둘이서 도박장으로 가는데 도박장 가는 길에 조그마한 교회가 있는 거예요. 그 교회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회 앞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옛날에는 다 그랬잖아요. 교회 앞 게시판에 오늘의 말씀, 설교자 누구, 여러분 그랬지, 그지? 아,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엔 다 그랬잖아요. 게시판을 만들어 놓고 오늘의 말씀, 설교 제목, 설교자 이름 다 썼잖아요. 맞지? 아, 그런데 그걸 보게 된 거예요. 뭐라고 오늘 설교를 했느냐? 설교 제목이 뭐냐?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걸 딱 보는 순간에 두 친구의 반응이 다릅니다. 한 친구는 양심의 끄리낌을 받습니다. 고개를 숙입니다. 야, 나 도저히 못 갈 것 같아. 오늘은 이만하고 헤어지자. 야, 니는 사람이 결정해 놔놓고 니 혼자 그래. 어? 거룩한 척 그렇게 하나? 우리 같이 가기로 하면 같이 가야지. 니는 그러면 니 알아서 해라 하고 자기 혼자 도박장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스탑한 그 친구는 그 길로 교회 그 밤에 들어가서 회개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30년 후에 도박장에 가지 않고 그날 교회 가서 회개한 이 친구가 30년 뒤에 미국의 제22대 대통령이 됩니다. 그분의 이름이 클리브랜드예요. 그분의 자서전에 있는 이야기. 그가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그날 도박장으로 갔던 그 친구는 교도소에서 자기 친구의 취임식을 보면서 후회의 눈물을 흘렸다는 얘기. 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좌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선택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간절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부끄럼 없는 인생. 우리 인생 짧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교회 교인들에게 전합니다.
수술을 받는 환자들, 지금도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제가 전화하면 저보고 전화하게 되고 울먹이며 말씀합니다. 목사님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제가 잘못 살은 것 같아요. 너무 목사님 마음 아프게 했다는 거예요. 미안하다는 거예요. 내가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힘내세요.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그렇게 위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때 너 교회 몇 년 다녔냐? 그거 물어보시겠어요? 너 직분이 뭐냐? 그거 물어보시겠어요? 세상의 권세, 월급, 직장, 그런 거 물어보시겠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없어질 거예요. 우리는 늘 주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선택을 하고 믿음을 선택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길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며 사시겠습니까? 바라바를 선택하라고 선동한 대제사장 서기관들, 그 선동에 따라서 바라바를 어쩔 수 없이 선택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가슴 아프게 한 어리석은 백성들, 예수님이 죄 없음을 알고도 자기 입으로 두 번이나 예수님 죄 없다고 말해놓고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판결을 한 어리석은 빌라도처럼 살아서는 안 되잖아요. 오늘 중앙의 모든 성도들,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주의 성도들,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이 일평생 주님만 바라보고, 오늘 영상 보셨죠? 레바논의 폭발물이 떨어져서 온 집안이 내려앉은 그 참혹한 현장에도 피아노에 앉아서 찬송을 쳤던 그 믿음의 어머니처럼 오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아름다운 선택을 향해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랑스러운 중앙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송 CBS TV.